Even 똑같다라는 말이 바로 evening이라는 단어에도 그대로 들어 있었던 겁니다. Even 똑같다라는 말에 진행형 ing가 붙었으니까 evening은 그냥 같아지고 있는 중이다, 그런 뜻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로 evening이 돌연 저녁이라는 말이 됐는가? 바로 밝은 낮이 어두워지는 밤과 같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점점 어두워지는 저녁이다. 그런 말입니다. 사실요, 똑같다라는 어원의 말은 ev입니다. 그러니까 even은요, 똑같다라는 뜻이 밖으로 드러난 쉬운 단어고요. Evening이요, 똑같다라는 뜻이 숨어있는 좀 어려운 단어였던 겁니다. 어원의 뜻이 밖으로 보이든 아니면 숨어있든 모든 단어에는요, 그 말을 낳았던 최초의 어원이 숨어 있습니다. 어원을 정확하게 알면 영어 단어를 무조건 외운다, 그런 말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같은 어원에서 나온 단어들은 한꺼번에 몽땅 알 수 있습니다. 영어 외우지 마시고 어원을 따라서 그냥 이해하시면 그걸로 끝납니다.